안녕하십니까. 저는 대한명인으로 활동하고 있는 홍양숙이라고 합니다. 지금부터 그 정동벌립 시험 과정과 지금 체험학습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옛날엔 그 우장이라고 있어요. 제주도에 그 새로 이렇게 만들어서 우장을 쓰고 정동벌립을 쓰고 많이 예, 다니면서 일했다는 그런 어르신들의 말씀이 있습니다. 뭐 그래서 이 정동벌립 같은 경우에는 비가림이나 이제 그 가시덤불로부터 이제 얼굴을 이제 보호하기 위해서 이제 쓰고 다니셨다고들 하시거든요. 정말 뭐 꼼짝하지 않고 한 열다섯 시간 이상 작업을 해야 한 이십오 일에 하나 그 정도 하-, 했었는데, 요즘은 이제 오랜 세월 하다 보니까 이제 손가락에 좀 이상이 생겨가지고 쉬엄쉬엄 하니까 한, 한 이, 삼 개월에 한 개 정도, 예, 나옵니다. 짜는 기법을 가지고 이제 찻잔 받침을 만들 겁니다. 그래서 여기 지금 한지를 꼬아서 이제 잘라 놓은 건데요. 정동벌립 짜는 거 시작하는 거 똑같은 방법이에요. 재료만 다르지. 이게 좀 쉽게 이해가 되면 한 세 시간이면 이 찻잔 받침 여기 하나 나오거든요. 시간이 되셔가지고 이제 이거 완성품 하신 분들은 가져갈 수 있고요. 만약에 완성을 못 하더라도 그 다른 용도로 사용할 수 있게끔 이제 제가 다 도와드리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시간 되시는 분들 많이 많이 오셔서 이제 좋은 시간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
저는 이 살래를 여기서 여럿이 모여놓고 합동으로 만들어 가는데 총책을 맡을 김동필입니다. 어, 사람마다 좀 차이가 있겠습니다만 저희 경우는 한 삼 일 정도 걸려서 완성할 수 있겠습니다. 살래는 각종 음식류, 각종 그릇류 그런 것들을 주로 보관하는 곳입니다. 쟁반 받침이나 차 받침이나 주사위 이런 것들도 뭐 여기서 만드는 게 만들 수 있는 게 한 백사십 정도 됩니다. 소요 시간은 뭐 여러 가지 다 체험하려면은 하루는 걸리지 않을까 이렇게. 그리고 또 배우고 싶은 사람은 여러 날 같이 또 꾸준히 여러 날 배움으로써 이렇게 지식이 좀 풍부해지지 않을까.
<laughs>